선대탄 이산가족 김현희 씨를 송환하라! 인권적, 인도적 차원으로 김현희 씨 송환을 적극 추진하라!
대구에서 하는 성환운동 하는 게 한계가 있더라고요. 그래도 청와대, 통일부 다 서울에 있으니까 한 발자라도 같이 그 가까운 데 가가지고 내 나서 호소하자 이런 마음으로 서울에 갔어요. 서울에까지 대구 왔다 갔다 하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통일부나 거기 가서 1인 시위도 하고 제발 좀 보내달라 이런 것도 이야기하고 있고, 추석하게 되면 가족을 먼저 생각하잖아요. 추석하면 부모님을 먼저 생각하는 것 같아요. 11년 동안 이렇게 11번째 추석을 맞으니까 너무 아픈 거예요. 또 얼마 전에 간암 수술까지 받으니까 정말 나한테 시간이 얼마 남았을까. 나 이러다 정말 못 가는 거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너무 무서워요. 제발 좀 보내줬으면 좋겠다. 살아서 부모님 얼굴만 보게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. 그리고 제가 북에 가려고 서울 주재 베트남 대사관 뛰어들었던 적이 있어요. 그걸 잠입 탈출죄로 엮어가지고 지금 재판 중이거든요. 11년 동안 억류하고 안 보내주니까 어떤 수를 써서라도 가족한테 가야 되니까 할 수 없이 베트남 대사관이라도 뛰어들어서 가려고 생각했던 거고, 그래서 재판 중인데 왜 재판이라도 빨리 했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나 때문에 부모님이 더 힘들어지고 아파하는 것 같아서 정말 너무 아파요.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좀 미안하다는 말, 나 괜찮으니까, 아직 살아있으니까 언젠간 만날 거니까 제가 고향에 갈 때까지 부디 어머니 좀 건강했으면 좋겠다.